우리 모두는 삶에서 어려움과 도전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러한 시련들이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에게 힘과 영감을 주길 바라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시련은 인생의 가장 좋은 선생님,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시련은 우리에게 인내와 극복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실패를 겪을 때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기회가 됩니다. 시련은 삶의 필터, 프리드리히 니체. 시련은 우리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걸러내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것은 우리의 진정한 친구와 가치를 드러내는 시험대가 됩니다. 시련은 내면의 힘을 발견하게 한다. 마하트마 간디. 시련은 우리가 자신 안에 숨겨진 힘과 능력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련은 삶의 균형추, 윌리엄 셰익스피어. 시련은 우리 삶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너무 높이 날지 않도록, 또한 너무 깊이 추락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련은 성장의 촉매제, 존 에프 케네디. 시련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요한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게 만듭니다. 시련은 자아를 발견하는 기회, 칼 융. 시련은 우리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시련은 인생의 정화 과정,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시련은 우리의 삶을 정화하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감정과 생각을 제거하고 더욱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련은 용기의 시험대, 넬슨 만델라. 시련은 우리의 용기를 시험하는 시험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강하고 얼마나 용감한지를 보여주는 기회가 됩니다.
시련은 삶의 교향곡, 루드비히 반 베토벤. 시련은 삶의 교향곡과 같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불협화음을 만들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내는 멜로디가 됩니다. 시련은 삶의 진실한 친구, 헬렌 켈러. 시련은 우리 삶의 진실한 친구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신의 삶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시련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